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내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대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이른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순종할 힘을 구하라, 순종할 힘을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의 내용을 보면은 고관들이 왕에게 예레미야 저 선지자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항의를 합니다. 예레미야가 이 나라가 하나님의 진노로 하여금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을 하고 다니니까 좋은 말도 많은데 왜 자꾸 나라가 망한다고 하느냐? 아, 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듣기 싫다 해서 고관들이 왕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때 시드기야 왕이 고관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가 당신들 손에 있습니다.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 그랬을 때 고관들이 어떡합니까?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집어 던집니다. 굶어 죽게 하려고 구덩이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 집어 던지지요. 근데 음, 에벳멜렉이 어떡하죠? 아, 그를 구출해 줍니다. 그리고 또 시드기야 왕이 아, 구출된 예레미야에게 또 만나게 되죠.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묻습니다. 솔직하게 내, 나에게만 얘기해 달라고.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냐고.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어떡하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어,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살 길은 이 바벨론이 아, 쳐들어왔을 때 우리나라가 항복하는 겁니다. 왕이 항복하십시오. 그러면은 왕도 살고 왕의 가족도 살고 이 성이 불타지 않습니다. 근데 항복하지 않으면은 다 죽습니다. 그리고 이 성도 불탑니다. 어, 근데 시드기야 왕이 어떡합니까? 이 예레미야의 이 말을 듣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이래서 이 말씀에 순종하나요? 아, 시드기야 왕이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 순종하지 않았나요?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죠. 십구 절 말씀 볼까요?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인에게 항복한 유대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시드기야 왕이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백성들이 자기를 조롱할 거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들은 게 아니에요. 계속 들은 얘기예요. 예레미야는 변함없이 그 말씀을 계속 선포했고 백성들, 고관들, 왕에까지 계속 자기 목숨을 내놓고 선포했습니다. 근데 한 번 들은 것도 아닌데 그 말에 귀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이라는 게 옵니다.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 두려움이 없겠어요? 다 두려움은 찾아오죠. 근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두려움이 내게 찾아왔을 때 하나님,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이런 뜻이 있구나 알지만 때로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요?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이 담대함이 없는 거예요. 왜요? 두려움이 더 내게 크게 찾아오는 것이고 내 마음에 그 두려움이 나를 감싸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순종을 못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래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말씀을 하는데 내게 찾아오는 것은 큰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이 인도하는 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드기야 왕에게 분명히 어, 순종을 하면은 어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준다고 하나? 왕이 살게 했고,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 살고 이 예루살렘이 불타지 않는다. 근데 시드기야 왕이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시드기야 왕이 그의 자식들이 죽는 것을 두 눈으로 똑같이 봅니다. 와, 여러분, 부모가 자식 죽는 것을 눈앞에서 보면은 그것만큼 불행한 게 어디 있어요. 그것도 어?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목숨이 끊기는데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고 아프겠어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되죠? 두 눈이 뽑혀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은 다 바벨론이 불살라서 불타버리게 되죠. 순종만 하면 되었는데 백성들의 소리에 두려워했던 거예요. 백성들의 소리에 두려워서 저들이 나를 조롱하진 않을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랬거든요. 조롱하지 않는다. 조롱하지 않는다. 근데 두려움 때문에, 그 두려움이 뭐길래, 두려움 때문에 자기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두려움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이 시드기야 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것은, 여러분, 두려움은 누구나 있습니다. 두려움은 누구나 찾아옵니다. 그리고 내가 이 말씀을 순종해야겠다는 생각도 누구나 갖습니다. 근데 이 두려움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고 두려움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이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사람은 다 약하거든요. 사람은 다 연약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면은, 하나님께 은혜를 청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약하지만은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면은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능력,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능력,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골리앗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골리앗이 내 앞에 있는데 그 골리앗을 보면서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두려워하죠. 근데 어린 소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윗이죠. 그는 뭐가 다를 거예요? 그는 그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라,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 주는 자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걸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의 능력 주시옵소서. 담대한 마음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능력 주실 것을 믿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킵니다. 근데요, 어땠나요? 바로 왕이 풀어주고 나서 후회하는 거예요. 안 되겠다. 그래서 군사들을 어떻게 보는 거야? 보냅니다. 말발굽 소리가 들리죠? 척척척척 빨리 달려오고 있어요. 창을 들고 칼을 들고 활을 가지고 말을 타고 달려오고 있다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들이 죽이려고 오고 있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막고 있어요. 진퇴양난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두렵겠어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피할 길도 없고, 그렇다고 애굽 군대들 만나면은 목숨을 잃는 거고. 여러분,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내 목에 칼이 와 있는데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내 신념이 아니에요. 내 생각으로 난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이런다고 두려움이 안 생기는 거 아니라고요. 심장이 막 터질 것 같이 막 뛰고 있는데요. 내 눈에는 보이는데요. 현실이 보이는데요. 내 귀에는 그 현실적인 상황들이 들리는데요. 두려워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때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이 두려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뭐라고 말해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의 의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일으키리라. 말씀하잖아요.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건 하나님과 함께하면 돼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이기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백이 든든하면 두려움을 갖지 않죠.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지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듯이 여러분, 우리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를 앙망하라. 그러면은 새 힘을 주리라. 여호와를 앙망하라. 새 힘을 주리라. 자꾸 다른 곳에서 무슨 힘을 가져오려고 하지 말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 하나님이 힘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 이 두려움 이길 수 있게 하나님 힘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걸 감당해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가 함께하는 우리 모리아교회 기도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이 밀려올 때 있습니다. 이 두려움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하나님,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어리석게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 시드기야 왕이 그런 삶을 살았는데 우리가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능력 주는 자에서 모든 것을 감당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 각자 기도 제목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으며 하나님, 두려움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며 우리 각자 기도 제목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고 기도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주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두려움이 내 마음속에 하나님 가득할 때도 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있는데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또한 타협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 주님, 담대함을 가질 수 있도록 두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하나님이 능력 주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하나님 우리가 알고 있는데 하나님 기도하지 않고 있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모든 것을 감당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아버지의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작은 신음소리지만 이 신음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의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일으켜 주시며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